운동을 열심히 해도 식단 조절을 심하게 해도 뱃살 고민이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다. 이 글에서 설명하는 뱃살이 잘 빠지지 않는 이유를 메모해 두었다가 활용해보자. 생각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다. 복부지방은 생각보다 쉽게 뺄 수 있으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보다 다양하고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운동만 하면 되니 얼마나 쉽고 간단한가. 뱃살 고민이 해결되지 않는 다섯 가지 이유. 일. 단백질 섭취 부족. 건강을 유지하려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잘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하다. 동시에 복부 지방까지 없애고 싶다면 적당량의 단백질 섭취는 필수이니 아래의 식품을 챙겨 먹도록 한다. 생선, 닭고기, 칠면조, 고기, 채소, 콩류 대신 붉은 고기나 치즈를 통한 단백질 섭취는 줄여야 한다. 이. 잘못된 운동법 선택. 운동하는 것은 언제나 좋지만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효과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심장 강화 운동 대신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Bicycle kick. Bicycle kick은 복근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다. 등을 바닥에 대고 눕는다. 손은 머리 뒤에 둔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올리며 동시에 어깨도 바닥에서 들어 올린다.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다리를 움직인다. Russian twist. Russian twist는 복부 전체를 단련하는 운동으로 특히 배, 양옆 근육인 사근 운동이 많이 된다. 덤벨이나 무게판으로 운동하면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근육 긴장이 증가하기 때문이다. Medicine ball. 복부 운동의 또 다른 방법은 medicine ball 활용이다. 이 운동법은 다른 운동과는 약간 달라서 몸의 균형을 유지하기가 힘들다. 허리 아래쪽에 공을 놓고 누운 다음 온몸을 공에 의지한다. 손은 머리 아래에 둔다. 공에서 떨어지도록 몸통을 들어 올리는데 이때 복근을 조이며 흉곽 아랫부분을 엉덩이 쪽으로 든다. 동작을 하는 동안에 공은 고정되어야 한다. 즉, 복근만 조여야 한다는 뜻이다. Oblique 바닥에 누워 다리를 들어 올리고 무릎을 꼰다. 손은 머리를 받친다. 한쪽 발을 반대쪽 발 위에 두어야만 옆구리 쪽이 더욱 자극된다. 삼. 면역체계 문제. 뱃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면 면역체계 문제일 수도 있으니 몸 상태를 알아야 한다. 자가 면역질환은 코르티코스테로이드로 치료해야 하는데 프레드니손과 코르티손 등을 말한다. 이 약물들은 뱃살을 찌게 할 수 있는 약물들이다. 자가 면역질 환이 있으면서 뱃살이 계속 찐다면 약물로 인한 증상이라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 다행히도 치료만 끝나면 문제가 없어질 것이다. 사.
저지방, 저열량 식품만 먹기. 저지방, 저열량식이 살을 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 저지방, 저열량 식품만 먹으면 오히려 반대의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 저지방, 저열량 식품은 설탕 함량이 높고 허리가 굵어지는 주요 원인이기도 하다. 오. 아침 거르기. 뱃살 고 민이 있다면 꼬박꼬박 끼니를 챙겨 먹어야 하는데 아침 거르기는 뱃살 빼기에 가장 안 좋다. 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로 아침을 거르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뱃살도 점점 더 찔 것이다.